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 자, 오늘은 필수의 300이 아니고요. 이게 600인데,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부터는 600편, 예, 지난 시간 이제 300까지 우리 끝냈고, 거기에 플러스 300 해가지고 600편을, 필수 600으로 이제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600으로 다음에 수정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600에 오늘 첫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60회까지는 300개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어서 61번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의 600. 자, 그러면 첫 번째 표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해보겠습니다. 301번 단어, 아주머니 이모.
阿姨，阿姨。
네. 자, 우리 집에 아주머니가 귀국했어요.
我屋企嘅工人姐姐返咗自己國家啦。
네. 아, 이건 좀 한국에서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홍콩에서는 집에 아주머니들, 일하는 아주머니들이 많이 있잖아요. 주로 이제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분들인데, 그 아주머니, 일하시는 아주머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我屋企嘅工人姐姐返咗自己國家啦。
네. 그런데 이제 집에서 일하는 아주머니는 여기 아이, 아이라고 하지 않고, 여기 그 工人姐姐라고 보통 얘기하나 보죠?
네.
아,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我屋企嘅工人姐姐返咗自己國家啦。
네. 표준 중국어에서는 뭐 阿姨라고도 하는데, 선생님, 식당에서 우리 왜 저기 일하는 아주머니를 부를 때, 뭐, 언니, 예, 여기요. 뭐, 이렇게 또 친구와 함께 부르는데, 그 식당에서 여기 뭐, 아이 이렇게 부를 수 있나요?
아, 보통은 아재라고 불러요.
예, 예. 아재, 어떻게 다시 한번?
아재.
아, 그 약간 친근감 있게 부르는 거죠?
그래도 이거 부르면은 좀 나이 든 느낌이 있으니까 그냥 唔該 쓰시면 더 좋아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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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굳이 뭐, 예? 젊은 사람, 나이, 얼굴이 좀 노안이 돼가지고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아재 해가지고, 예? 종업원이 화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唔該, 唔該, 예, 여러분, 그냥 唔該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唔該。
자, 어쨌든 뭐 아주머니 이모에 해당하는 광동어, 자, 단어는 어떻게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아재.
아, 이거기, 단어에.
아이.
네, 아이가 되고요. 아이, 네. 자, 다음 302번 단어. 그 문장 끝에서 감탄이나 의문, 긍정을 표현하는 조사입니다.
아, 아.
풍경이 정말 아름답군요.
風景好靚啊！
風景好靚啊！
네, 풍경이 정말 아름답군요.
風景好靚啊！
네, 風景好靚啊. 자, 다음 303번이에요. 작다인데 키가 작다요. 키가 작다.
矮，矮。
그는 키가 좀 작아요.
佢身高有啲矮。佢身高有啲矮。
네, 키에 해당되는 身高를 생략해도 되나 보죠?
네.
그러면은 어떻게 佢有啲矮 이렇게 하나요?
네.
네. 자, 그는 키가 좀 작아요.
佢有啲矮。
네, 이번에 이제 身高를 선생님이 생략하셨군요. 자, 304번 취미.
興趣，興趣。
당신의 취미가 무엇인가요?
你嘅興趣係咩啊？你嘅興趣係咩啊？
당신의 취미가 무엇인가요?
你嘅興趣係咩啊？
你呢？你嘅興趣係咩啊？
我嘅興趣係睇劇。
睇劇. 그럼 드라마 보는 거.
네.
예, 드라마. 뭐 어떤 드라마 좋아하세요? 예.
睇韓劇。
睇韓劇. 예, 한국 드라마군요.
네.
저는 예전에 이거 질문 드렸을 때는 소설 바뀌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바뀌신 건가요? 예. 그러면 최근에 어떤 한국 드라마를 보세요는 어떻게 물어볼까요?
你最近睇乜嘢韓劇啊？
你最近睇乜嘢韓國韓劇?
韓劇。
예. 대답 부탁드립니다.
네. 我最近睇親愛的 X。
예. 아, 친애하는 X.
네.
예. 好睇, 好唔好睇?
好睇啊！
好睇呀? 예, 재밌습니까? 자, 好睇, 예, 재밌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305번입니다. 조용하다.
靜，靜。
위층 사람에게 좀 조용히 해달라 해주시겠어요? 제가 밑에 그 관리사무소 경비원 분께 하는 말인데요.
可唔可以請樓上嘅人靜啲啊？可唔可以請樓上嘅人靜啲啊？
네, 이 문장에서는 靜啲가 중요한 단어가 되겠네요. 네, 자, 다시 한번 위층 사람에게 좀 조용히 해달라 주시겠어요?
네. 可唔可以請樓上嘅人靜啲啊？
네, 그래서 오늘 305번 단어 靜까지 했습니다. 선생님, 단어 한 두 번씩만 다시 좀 읽어주실까요?
네.
네. 그래서 먼저 301번 단어.
阿姨，阿姨，
네, 그 다음에 문장 끝에서 감탄, 의문, 긍정을 표현하는 조사.
啊，啊，
키가 작다.
矮，矮，
취미,
興趣，興趣。
조용하다.
靜，靜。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600단어 저희와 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再見。